으쌰. <laughs> 자, 슬아.
엄마가 알록달록하게 해줘.
알록달록하게 해줘?
응.
그러면 잠깐만.
슬아 손톱.
슬아 손톱을 아빠가 알록달록하게 만들어줄게. 이거 봐. 슬아가 지금 그 슬아 친구 누구지?
응.
유튜브에 나오는 친구 이름 뭐지? 응? 보라 람 무슨 TV지?
람.
응?
람.
그게 뭐야? 보람 튜브? 보람이? 보람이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야, 슬아가.
그래.
어. 아빠가 이거 나중에 보여줄게. 슬아 무슨 색부터 할까? 슬아가 골라봐.
응.
하얀색?
응.
오케이. 샤. 우짜쭈쭈쭈쭈.
하얀색 이거 다 하고.
어디에다 바를까? 손?
응.
어디 손톱에 바를까? 여기 손톱?
응. 알록달록.
알록달록?
응. 여기, 여기 손가락은 알록달록해.
자, 손. 아빠가
응.
이런 걸 잘 안 해봐서
응.
이게 흰색이
응. 응.
잘 안 나오네.
그래?
어떻게 하면 잘 바르는지 엄마한테 집에 가서 물어보자.
응.
엄마는 유튜브를 볼 줄 몰라서 안 들어오고 있어.
응. 응.
흰색 이상하다, 그지?
응.
다른 색 하자.
응.
뭐 할까?
응.
어, 엄마 들어왔다.
엄마?
엄마 들어왔다.
<laughs>
<laughs> 엄마인가 봐. 엄마 안녕해.
엄마 안녕.
그럼
이거.
잠깐만. 뭐 바를까? 뭐? 이거?
응.
알았어. 아빠 이거 발라줄게. 어디 손가락에 바를까 이번에? 어디? 여기?
응. 뜯는다 그래도.
아직 안 말랐어.
무슨 소리지?
친구 소리. 이것도.
잠깐만. 무슨 소리지? 여보? 여보 들어왔어? 어? 안 들어왔어? 어. 들어와서 채팅창에 채팅 쳐봐봐. 어, 채팅 쳐봐봐, 채팅. 말풍선 누르면 나와.
이거.
말풍선 누르면, 위에 말풍선 누르면 채팅 칠 수 있어. 슬아 앉아봐. 아빠 해줄게. 엄마 들어왔다. 진짜 엄마 들어왔다.
그래?
어, 안녕해 엄마.
안녕, 안녕.
안녕, 손 흔들어줘야지.
안녕, 엄마.
자, 이번에 분홍색 할까?
응.
분홍색 어디 손가락에 바를까?
여기, 여기.
알았어. 자, 여기에 아빠 발라줄게.
응. 근데
응.
키즈 카페 매니큐어 가져가도 돼?
가져가면 안 되지.
왜?
이건 슬아 거야?
아니.
슬아 거 아니지?
응.
여보 보여? 여보? 슬아 일로 와. 어디가? 어디가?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엄마 여기 있어. 응.
근데 엄마 여기 문 앞에 있어. 엄마 진짜 밖에 있어?
응.
우리 키즈 카페 왔어?
응.
그래.
<laughs> 엄마가 이거 하고 있어.
그래.
어, 슬아 또 무슨 색깔 바를까?
이거.
이거. 자, 으쌰.
어?
어? 아라 소리 났나?
응.
그치.
응.
엄마가 이제 별풍선 쏴주면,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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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엄마가 별풍선 쏴주면 아빠는 용돈이 생길 거야.
응. 응. 그래.
유튜브는 별풍선이 아닌가?
응.
우와. 그 다음에 무슨 색 할까? 이게 너무 굳었어. 무슨 색? 이거 무슨 색?
주황색.
주황색. 자, 어디 손에 할까 이번에?
애기.
어디?
애기.
애기.
응.
일로 와.
이거는
<laughs> 어때, 슬아?
예뻐.
<laughs> 손 보여줘, 애기.
<laughs>
가까이, 가까이 보여줘야지. 우와. 자, 그 다음 반대 손에 뭐 할까 우리? 무슨 색 바를까?
이것도 이렇게 똑같이.
똑같이.
응.
어떤 거 보자. 어떤 색 하지? 이거? 알았어. 어디 손가락?
응?
아라 목소리야.
그래. 멍멍이 소리 같은데?
멍멍이?
응.
멍멍이 소리가 왜 나? 엄마가 뭐라 하고 있어.
응.
알아야 하지.
응.
여보!
왜?
여보! 내 목소리 들려? 내 목소리 들려?
엄마! 엄마? 어?
내 목소리 들려? 내 목소리 들려? 어? 핸드폰에 대고 내 목소리 내면 들려? 다음 무슨 색깔 할까?
응.
뭐? 이거? 자, 어디 손가락? 일로 와. 어디? 어디? 여기?
응?
어, 가만히 있었어.
또 아라 소리 들렸는데.
맞아. 됐다.
아라랑 엄마랑 문 앞에 서 있나 봐.
응. 아라랑 엄마랑 어디 있지? 어디 문 앞에 있지? 그 다음 무슨 색 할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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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거? 이거? 오케이. 자, 그 다음 어디 손?
엄마, 아빠 이거 다, 안 말렸나 봐.
응, 슬아 이거 만지면 안 돼. 아직 덜 말라서.
응,
가만있어. 파란 색깔 다시 해야겠다, 그치?
응.
자, 파란색 손 줘보세요.
묻었다, 파란색이랑.
응, 손 줘봐.
응. 지훈한테?
응,
물티슈.
응.
근데 여기 물티슈 있어.
엄마 나갔다. 그 다음 무슨 색?
응,
이거? 알았어. 엄마 들어왔다.
엄마,
안녕.
엄마 안녕.
짜잔. 아빠가 예쁘게 해줄게.
응, 응,
이제 손 보여줘. 가까이, 가까이서 보여줘야 보이지. 예쁘지?
응. 이제 됐어.
이제 다 했어요, 그치? 안녕 해, 이제.
안녕.
다음에 봐.
다음에 봐. 어?
봐봐, 엄마 보고 있어.
엄마 안녕.
다음에 또 봐 해.
다음에 또 봐.
크게 해야 들려.
다음에 또 봐. 엄마 이제 갔다. 근데 내가 가서 볼래.